아니 은골로 캉테가 아니라 은골로 깡패 아니야 그냥? 어떻게 피파 커뮤니티 컨텐츠로 대리 대낙 할인, 어? 마켓에서 다양한 상품 구매, 어? 여러 경품들까지 받을 수 있냐고요. 아, 봉차차? 티키엔타카에선 다 된다고? 지금 구글에 티키엔타카를 검색하세요. 자, 이제 여러분들 좀 그리고 얘기할 게 있는데, 사실 이제 좀 4112 좀 다시 써보려고, 대회도 끝났겠다, 이제 좀 다시 사나이의 길로 접어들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여러분들 고민이 뭐냐라는 얘기를 했을 때, 형님 탕짜면이 근본인가요? 탕짜면이 근본인가요? 어디 씨발을 근본이라고 들고 와 감히. 근본은 짜장면 짬뽕이죠. 저 결심했어요 여러분들. 호돈 그냥 아이콘 은카 쓰겠습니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급여 43 주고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차라리 이걸 낮추고 다른 자리를 좀 세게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조금 에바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 세이도르프 영입 모먼트예요. 모먼트 여러분들. Oh shit! 이게 맞겠지 여러분들? 잘가 아이콘 모먼트. 수고 많았어.
남과 다른
쨍그랑!
나를 사랑
No! 행복해야 돼. 솔직히 까고 말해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요 호돈 모먼트 썼었잖아. 한번 볼라고 내가 그 정도 자격 있는지. 아, 네, 여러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존나 어이없는 거, 진짜 기분 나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핫꿀 개인기 몇 성이야? 5성이지. 야, 씨팔 너무한 거 아니냐? 어? 야, 너무하잖아. 저 오늘 굴리트로 플립플랩 했는데 좆같은 거 나갔다니까. 갑자기 굴리트 당연히 5성이겠지 생각한 거야. 근데 거짓말 안 하고 대회에서 굴리트 플랩플랩 찬스 왔길래 썼거든요. 갑자기 이를 존나 하면서 공이 이렇게 굴리는 거야. 기회를 놓쳐버렸어요. Fuck. What can I do? 도대체 나 어떻게 해야 돼? 퍼킹 쉣. 셰도르프 스탯 한번 보자. 120, 140, 120, 120, 거의 공격수야. 드리블 140. 아, 이거 내가 원하던 선수인데? 어? 내가 원하던 선수? 공격으로 가자. 아, 무슨 나랑 서현진이 닮아 자기야. 그런 얘기 하지 마. 사람들이 다 미워해 너가 그러면은. 사랑이 뭔데 뭔데 내 가슴이 뛰네 뛰네. 셰도로프. 셰도령님 보여주셔야 돼요. 아, 못 보여주셨다. <laughs> 어, 뭐야. 셰도로프 그러지 마! 나야 모르지. 젠지 운영자 형님들 마음이죠. 세도로프. 자네가 해줘야 돼! 어우 씨. 아, 왜 이렇게 맛이 없지? 좀 좆됐는데? 아니, 움직임은 좋아. 이게 가마차기지. 뭐야! 셰도로프 뭐해! 아니, 옆 동네 모드리치는 가마차기 저렇게 하는데.
이코! 뭐 뭐야? 빨려 들어가잖아. Show and prove. 야, 세도르프 어디 갔어? 야, 인마 스위칭을 하면 어떡해? 아, 맛이 없느뇨? 야, 이거 중앙에 서 있는 그냥 모리엔테스인데? 후! 야, 모드리치가 존나 좋은데?
졸레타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근데 드리블 체감은 좋은데. 이대로는 못 참겠다! 우와! <laughs> 후후! 야, 모먼트 쓸 필요가 없다니까, 진짜? 진짜 모돈이 아니라니까, 그냥 콘돈이라니까. <laughs> 잘못 눌렀다. 셰도르프 형. 아, 나 중거리 차고 싶어. 중거리 차고 싶어. 중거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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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나오라고. 아, 나오라고! 아, 나오라고! 진짜 뜰래? 어? 셰도리 형. 크로스라도 보여줘. 할 줄 아는 거 없으면! 아니다, 내가 만들어야겠다, 직접. 기회는 내가 만드는 거야, 내 손으로. 못 만들겠다. 아, 수비를 존나 잘해. 셰도르프도 자기 일 잘합니다. 보시면은. 자, 일 잘해요, 이 친구. 크로스 보세요. 까비. 아쉽게 빗나갔잖아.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아씨, 맛 존나 없네. 잠깐만. 보여주고 싶었어. 셰도르프가 누군지 보여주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오히려 이 친구는 좀 높은 자리에 있을 때는 겸손하지 못한 <laughs> 타입인가? 아이씨, 사람.
아니 상대 진짜 인디안밥 존나 때리는데 반칙 안 준다니까? PTSD 와요. 어렸을 때 일진들이 찐따들한테 인디안밥 세게 하잖아. PTSD 온다고! 너의 그런 판정! 인디안밥을 존나 때린다고! 어? 쉐도로프 뭐지? 저거 미스내는 건 조금 기분이 상타취 상해버렸다는 뜻이야.
넬랑 물결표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어우, 넬랑이 형!
진정하고 한잔해요.
유튜브 억텐이었는데 그거를 이걸 쏘네? <laughs> 넬랑이 형의 별풍선과 함께 시도로프! 야, 존나 빨라 호돈 진짜. 거짓말 안하고 이거 별 차이가 안 나요. 아, 뭐해! 간발의 차로 업사거든요. 제가 정했는데 오케이. 아니 어디 갔냐고 씨발. 오, 이에로. 이에로의 야르탄 커트! 해응! 쉐도로프! 어우.
There will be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쉐도로프가 할 말 있대 여러분들. 뭔지 알아? 모르겠대 자기도. 쉐도로프가 할 말 있대! 야! 할 말 있대 이 개들! Nice! 보니까 막 슈터링 하던데. 어? Nice! 역시 맛갈겨야 돼 우리 돈. Nice! 아니 은골로 캉테가 아니라 은골로 깡패 아니야 그냥? 아니 쉐도로프 뭔가 좀 애매한데? 아니 근데 퍼터가 안 달려있으면 좀 쓰레기 같아. 요즘에 중미 퍼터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뭔가 좋은 것 같으면서도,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은 여러분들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진 않아. 1카가 9,200억 정도 하고는 모먼트 치고는 좀 저렴한데 3카로 가면 2조 4천억 되거든. 근데 무슨 느낌이냐면은 자동차 같아 여러분들. 약간 그런 선수야. 좋아 좋은데 약간 그 느낌. 그 돈이면 그러니까 그 돈 시에 좀 정석인 것 같아. 근데 stat은 좋거든. 근데 이게 약간 쉐도로프도 항상 예전부터 약간 뻥stat 이슈가 있었는데 약간 그런 느낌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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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있다. 오케이, you know what I'm saying?